네, 대전 동구 출신 장철민입니다. 저희 이제 정부 여당이 한국형 뉴딜을 열심히 추진을 하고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 중에 이제 뭐 디지털 댐이라고 들어보셨겠지만 저희가 그래서 이 데이터 기반으로 우리 기상 쪽에서 행정이 어느 정도 발전하고 있는가를 좀 들여다봤었습니다.
예. 예.
그게 어떻게 보면 앞으로 핵심이 될 수도 있고, 뭐 아주 기초적인 문제인 것 같은데 저희가 일단은 이 기상 데이터 얘기를 좀 드리려고요. 수치 모델 얘기가 계속 오늘도 나오고 있긴 하지만 여기가 보니까 하루에 매일 요 수치 모델 관련돼서만 데이터가 41테라바이트씩 생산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지금 기상청이 확보하고 있는 스토리지로는 뭐 한 5달 이제 사용하면 이제 완전히 꽉 차시는. 이게 사실 이게 너무 기본적인 <laughs> 시스템이 아닙니까? 이게 뭐 어떻게 보면 그냥 저장해 놔야 사실 저희가 나중에 빅데이터를 활용을 하든 분석을 하든 뭔가를 할 텐데 이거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긴 거죠?
지금 현재 말씀하신 것처럼 1차적으로 41만 테라바이트 정도의 매분 그 수치 모델 나오긴 하지만 필요한 일정 부분은 또 지우면서 이게 또 저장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금년도는 한 1년 정도는 한 유지가 되리라고 생각하고 있고, 또
근데 저희가 확인해 보니까 뭐 내년도에는 이제 추가 저장 계획이 있었던 건 아니고 2022년에 저장소를 확보하는 걸로 지금 계획으로 돼 있다고.
지금 그래서 제가 2차분 수퍼컴 2차분
네.
오창에 오창.
5차분, 수퍼컴 5차분이 내년 6월에 좀 개항이 되면 그의 이 저장 스토리지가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충분히 그 부분은 1년 정도는 충분히 감당할 수 있으리라고 판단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슈퍼컴퓨터에서 이 저장 용량을 확보해서 가는 시스템으로 그게 원래 계획이 돼 있었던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이 5호 수퍼컴의 그 부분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네. 지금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되게 기본적인 것 같은데 이게 수치예보 모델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뭐 이 지금 키 모델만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 이제 기상 데이터 부분에 대한 용량 부분도 굉장히 커지고 하면서 사실은 이런 기본적인 하드웨어를 갖춰놓는 것들이 뭔가 이 문제가 생기거나 이 계획에 대한 시뮬레이션들이 문제가 있는 거는 정말로 <laughs> 기본에 충실하지 못하는 상황이라서 이런 것들은 정말 미리부터 잘 점검이 돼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예를 들면 다른 부분에서도 제가 과학원 내부 자료를 보니까 뭐 아까도 우리 청장님도 이 글로시 모델에 대해서는 이해가 좀 없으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이거 그로시 5하고 6는 물리과정 계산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특별하게 더 많은 부분이 있는가 싶어서 각 원장한테 요구를 했던 것이고, 예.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과학원 내부 자료 본 거에 글로시를 외부에서 활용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
GLOSY, 그러니까 이 지금 기상 연구하는 사람들이 GLOSY 5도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 별로 없다. 밖에서 R&D 활용에 뭐 유엔 모델이나 GLOSY를 활용하기 어렵다. 뭐 이런 평가들이 있더라고요. 사실인가요?
예, 지금 그 부분은,
잘 아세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 저희가 무슨 한국형 수치형 모델도 중요하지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예.
그 부분은 각 원장이 대표님 하겠습니다.
과학원장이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현재 그 원래 버전으로는 외부에서 활용이 좀 어렵긴 하고요.
그러니까 내부에서밖에 못 하시는 거죠, 지금.
실제로 슈퍼컴퓨터 접속을 통해서 활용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저희 네트워크 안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네트워크 연결 안 되지만 저희 지방기상청이라든가 아니면 과학원에 와서 저희 글로시 5 모델을 활용하는 형태로 연구 개발을 하고 있고요.
네. 지금 우리나라에서 지금 뭐 과학원이든 어디든 이 GLOSY 소스 코드를 보면 이해하시는 분이 몇 분이나 계세요?
글로시 소스 코드에 대해서 실제로는 그게 굉장히 방대하기 때문에 안에 대기 파트가 있고 뭐 해빙 파트가 있고 해양 파트가 있는데요.
아니, 그게 몇 분이나 되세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각각의 전체를 다 이해한다기보다는 각 파트별로 이해하고
네. 아니, 저희 과학원에서 이 나온 이 2019년에 자료인 것 같은데 거기 아예 그런 얘기가 있어서 여쭤보는 겁니다.
네.
그 영국 기상청에서 자체적으로 업데이트 해버리면 이해를 못한다 지금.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네.
예, 저희가 실제로 개발한 파트가 있고요. 또 영국에서 개발한 파트가 있는데 그게 중복될 경우에는 그런 문제가 있기는 있는데 일부 어떤 파트들은 저희가 개발을 해나가기 때문에 이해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장기 예측이 훨씬 크게 틀렸고 앞으로도 기후변화 대응하면서 장기 예측 모델들을 얼마나 잘 이해하고 해야 되는지가 사실은 훨씬 중요한 분야인데 뭐 여기 업무 보고에도 GLOSY 5에서 6로 넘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변화처럼 여기저기 기관들에 지금 써 있어요. 근데 뭐 내용, 뭐 내부 보고서 같은 거 보면 GLOSY 5, 이게 6는 그만두고 5를 이해하는 사람도 없다. 소스 코드를 작성해갖고 넣는 그런 종류의 그 환류적 이 피드백이 어렵다. 뭐 외부에서는 GLOSY 5조차 활용이 안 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이게 뭐 제가 쓴 게 아니고 과학원에서 작성한 작년에 낸 보고서더라고요. 뭐 이런 상황이면 이게 뭐가 되긴 되는 거예요, 이게?
일단은 말씀을 드리면은 실제로는 글로시 5 자체가 영국 기상청에서 개발이 된 거고요.
네. 네.
그쪽에서 주로 개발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개발한 부분은 그 영국 기상청에 비해서는 굉장히 단편적인 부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글로시 5의 개발에는 미약한 면이 있지만은 부분 부분마다 저희가 개발은 어느 정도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까 처음에도 선택과 집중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뭐 기본은 제대로 하고 있나에 대한 걱정이 드는 거예요.
네.
예, 정말 뭐 그게 기본적인 저장 공간이 됐든 하드웨어적인 부분이 됐든 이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나 뭐 예산 반영이나 뭐 이런 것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거 플러스 이게 뭐 무슨 뭐 저는 이제 뭐 킴 모델에 대해서는 말씀 안 드리겠지만 이 장기 예측 모델에서 제일 중요한 글로시 모델을 이해하는 사람도 제대로 없고 그거를 뭐 무슨 소스 코드를 만든다거나 이런 개발 단계에서 참여할 수 있는 인력풀도 너무나 적고 이 부분에서 이게 충원되고 발전하지 않고 실제로 이 무슨 기후 예측이든 장기 예측이든 단기 예측이든 초단기 예측이든 간에 이게 나아지는 걸 기대하는 게 말도 안 되는 일 아니에요. 솔직히 그냥 뭐 말만 계획만 이렇게 잔뜩 하는 거지 정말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인재 이 세 가지의 기본을 아예 지금 하나도 발전하고 있는 부분이 아니고 실제로 청장님도 이 <laughs> 가장 중요한 팀이야 뭐 계속 얘기했으니까 가장 중요한 모델에 대한 이해도 하나도 없고 그거에 대한 인력 운용 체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부족하다는 거죠.
네. 아, 네. 꼭 디테일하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GLOSY 5하고 기후 모델 부분은 지난번에 APCC의 업무 분장을 하면서 이 부분은 이 APCC가 담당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 manning하고, 지금 인력 부분은 APCC 인력이 뭐 지금 현재 20% 감축을 하고 있지만 그렇다 한 50여 명이 그 기후만 전공한 부분들이 있고 해서 이 APCC에서 지금 현재 이 MME와 GLOSY의 개발을 할 수 있도록 업무 분장을 해 있습니다.
하여튼 뭐 APCC는 뭐 나중에 제가 하여튼 보고 따로 한번 해주세요.
예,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예, 저장 공간에 대한 부분은 이렇게 잘 아시겠지만 ISP를 지금 현재 지금 하고 있습니다.
따로 한번 보고 해주시고.
그래서 ISP가 되면 전체적인 이 분배 부분도 재분배를 해서 저장 공간을 확보할 걸 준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